이 삼각형 이 세 개의 내각의 합은 몇 도일까요? 당연히 180도라고 대답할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수학을 전공하시거나 혹은 물리학 같은 거 공부하신 분들은 180도라고 답을 안 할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이 세 내각의 합이 180도가 된다는 거는 평면에서 한정될 뿐이에요. 볼록한 면이나 오목한 면에서 이 삼각형은 세 내각의 합이 180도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그렇죠? 근데 우리가 흔히 180도라고 그럴 때 어떤 전제가 깔려있다? 평면에서 따지는 거다라는 게 전제되어 있는 거죠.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수업용으로 공부하는 논리학은요, 이 평면이라는 전제처럼 뭔가 경계 조건이 있어요. 이 경계 조건 안에서 지금부터 설명할 모든 법칙들이 성립하는 거고, 이런 것들이 깨지면 우리가 지금부터 설명할 것들이 반드시 성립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우리가 고교 과정에서 배우는 것들이 다 평면에서 배우는 기하학이듯이 우리가 그냥 피세, 우리가 논리학자가 되려고 논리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. 그냥 논리 퀴즈 풀려고 하는 거다시피 이런 피스에서 다룬 거는 다 이런 이 세 가지 경계 조건 내에서만 성립을 하는 것들이에요. 그래서 짧게 이야기를 해볼게요. 이게 사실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처럼 보이는데 또 가끔은 문제풀이에 요긴하게 쓰일 때가 있어요. 먼저 동일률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예요. A는 A이다. A면 A이다. A는 A와 동일하다. 뭐 이런 뜻이에요. 너무나도 직관적이죠. 핵심은 뭐냐면 A는 A다. 요거는 100% 참이라는 거예요. 100% 참. 그렇죠? 요 문장은 항상 참이다. 두 번째, 이 배중률이라는 건 말이 좀 어려운데요. A이거나 A가 아닌 것은, 그렇죠? A이거나 A가 아닌 것은 반드시 참이다라는 뜻이에요. 그렇죠? A이거나 A가 아닌 것은 반드시 참이고, 이런 말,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. 어떤 문장은 참 또는 거짓 둘 중에 하나고 제3의 가능성은 없다라는 거예요. 배중률 뭐라고요? 이 모든 문장은 참 또는 거짓이고 제3의 가능성은 없다. 이런 게 사실 직관적으로는 잘 맞지 않아요. 아까도 우리가 사실 완전한 평면이라는 걸 우리가 세상에서 살면서 접하기 어렵죠. 저 완전한 평면이라는 걸 접하기 되게 어려워요. 다 볼록하거나 오목하거나 뭐 자잘자잘 이렇게 돼 있거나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것들 따질 때 그냥 완전한 평면을 가정하잖아요. 사실 배중률도 우리가 좀 애매모호한 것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 탈모가 진행 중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봐요. 뭐 저일 수도 있겠지만 탈모가 좀 진행되고 있는데 그 사람을 대머리다라고 하기도 애매한 경우가 있고요. 또 대머리가 아니라고 얘기하기도 좀 찜찜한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좀 경계가 모호한 것들에 대해서는 이 배중률이 꼭 성립한다고 얘기하기 좀 어렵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푸는 논리 퀴즈에서는 어떻다? 완전한 평면을 가정하듯이 그냥 어떤 문장은 참이거나 참이 아니거나 둘 중에 하나고 제3의 가능성은 없다라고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. 참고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A와 A가 아닌 것을 이렇게 이거나로 연결한 문장은 반드시 참이에요. 반드시 참이다. 이 반드시 참인 문장들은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마음대로 불러오기가 가능해요. 반드시 참인 문장들은 우리가 문제 풀다가 불러오기, 아무 때나 불러오기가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언제 쓰겠냐 싶겠지만 가끔 한 번씩 쓰이고 그때 이런 발상들이 생각 안 나면 괜히 좀 머리 아플 수 있어요. 마지막은 무모순율이라고도 하고 모순율이라고도 하는데요. 이런 거예요. A와 A 그리고 not A인 것은 반드시 거짓이다라는 뜻이에요. 반드시 거짓이다. A 그리고 not A인 것은, 그죠? 어떤 문장과 그 문장을 부정한 것을 그리고로 연결한 것은 반드시 거짓이라는 뜻이에요. 그것을 모순이라고 하고요. 이 모순이 뭐다? A와 A의 부정을 그리고로 연결한 것이다. 그래서 논리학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A와 A가 아닌 것을 그리고로 묶은 것은 배척한다. 그죠? 그런 것도 인정하지 않는다. 그런 건 모순이기 때문에 이렇게 not을 붙여서 거짓이다라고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요 not을 지워버리잖아요. A 그리고 not A는 반드시 거짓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. 반드시 거짓이다. 그래서 A면 A 반드시 참, A 이거나 not A 반드시 참. 근데 A 이고 not A는 반드시 거짓이다. 이것이 바로 이 세 가지 동일률, 배중률, 모순율에 대한 아주 간략한 설명이에요. 지금부터 우리가 배울 모든 논리적 내용들이 이 경계조건 안에서 성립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가끔씩 도움이 될 겁니다. 너무 기초적인 거라 앞부분에 한번 설명을 해봤고 이런 기호화에 대한 것들은 또 차차 배워나갈 겁니다.